오늘의 이 장면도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현실의 법정은 아직 두 번 더 남아있고, 그리고 민심과 역사의 법정은 영원합니다. 항소하게 될 것입니다. 기본적인 사실 인정부터 도저히 수긍하기 어려운 그런 결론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상식과 정의에 입각해서 판단해 보시면 충분히 결론에 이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들으셨죠? 쩐명이가 징역 일 년 두들겨 맞고 나와서 하는 헛소리를 말입니다. 세상에 일 심을 육 개월 안에 끝내야 하는 걸 지금 벌써 몇 년째입니까? 이렇게 엿가락처럼 질질 끌다가 판결이 나왔으면 죄송합니다. 앞으로 착하게 살겠습니다. 이래야 정상 아닙니까? 아무튼 이재명 부부에 대한 선거법 판결이 연일 이어졌는데요. 혜경궁 김씨에 대해선 반값 세일을 하던 법원이 쩐명이에 대해선 징역형을 때려버렸네요. 확실하게 보내겠다는 의지가 강한 듯합니다. 올 장마처럼 지루하게 늘어지던 쩐명이의 사법 처리가 속전속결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어쩌면 국내산 빨갱이들이 미국이 보수우파로 돌아서는 거에 겁을 먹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이쯤 됐으면 조중동에서 대통령 탄핵의 깃발을 들고 좌빨 세력들이 개떼들처럼 우르르 몰려들어야 하는 상황에서 쩐명이를 보냈습니다. 문다혜도 불법 숙박 인정했다죠? 그럼 이제 칼날이 문재앙에게 겨눠질 겁니다. 트럼프가 인간 취급도 하지 않았던 문재인의 최후가 보이는 듯합니다. 그리고 이번 국민의짐에서 전산 오류라나 뭐래나 하면서 악성 댓글이 터진 게 과연 우연일까요? 한동훈이가 그동안 얼버무리려 했던 비밀 아닌 비밀이었던 한동훈의 가발이 벗겨지는 순간입니다. 한동훈의 언어 습관을 잘 아는 기자가 댓글에 어투가 한동훈의 평소 말투랑 비슷하다고 했다죠? 세상에 비밀은 없는 겁니다. 아무튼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 마음 한구석에 좌빨에 대한 미련이 일이라도 남아있다면 지금부턴 동반몰락하는 기차를 타는 겁니다. 왜냐고요? 트럼프 위기 내각 구성하는 거 보세요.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무자비하게 물어뜯을 용사들로 뭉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야 할 중국은 빵꾸난 타이어로 힘겹게 가는 자전거 꼬라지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휠도 무지하게 찌그러졌습니다. 미국에 대항할 힘조차 없는 겁니다. 어찌 보면 자업자득입니다. 규모의 경제로 환율을 자율경제에 맡기지 않고선 공산당에서 지들 맘대로 통제하면서 외환보유고의 절반 정도를 엄한데 썼다는 의심을 받고 있었거든요. 그거 경제가 자전거처럼이라도 위태위태하지만 그나마 어느 정도 경제성장률로 굴러가면 굴러가는 듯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경제가 침체되고 성장률이 둔화되면 타이어는 빵꾸나게 돼 있거든요. 이제 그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는 겁니다. 중국 경제의 규모가 큰 만큼 망하는 충격파도 어마무시할 겁니다.
그러니 국내에서 북한과 중국 면허 따고 그동안 호의호식했던 반국가 세력들 곡소리 좀 들릴 겁니다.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면 이거 윤석열 혼자 죽는 게 아니라 나라 망해먹는 겁니다. 그러니 잘못한 건 인정하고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그렇다고 보수우파는 좌빨과는 다르게 잘못을 인정한 사람을 매몰차게 내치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자꾸 트럼프가 됐으니까 방위비 분담금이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말입니다. 트럼프는 장사꾼이지만 도둑놈은 아니거든요. 그러니 대한민국을 현금 인출기라고 하면서 방위비 분담금을 무지하게 요구하는 뒷배경엔 뭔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give and take가 성립할 수 있도록 슬기롭게 문제를 풀어간다면 오히려 국익에 이득이 되는 많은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요? 이렇게 좋은 기회가 펼쳐지는데도 이를 활용하지 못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쩌면 역사에서 가장 무능한 대통령이란 평가를 받을 겁니다. 아참, 오늘 영상은 쩌명이 선거법 유죄 확정 속보였죠? 아무튼 쩌명이는 항소할 거고요. 앞으로 육 개월 안에 쩌명이는 오늘 확정된 일 심처 유죄로 벌을 받을 겁니다. 그렇다고 뭐 뉴스 보니까 민주당 거덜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사백삼십억 갖고도 돈이 남는다면서요. 그런데 앞으로 그 남은 돈 가지고 버티기 힘들 겁니다. 세상이 바뀌었거든요. 결국엔 반국가 세력들은 서서히 몰락할 겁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